조금 이따가 다시 나와야 되겠습니다. 아, 이 시간에 우리 우리 바쳐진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도하심으로 예배 마치고 우리 통성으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제나 저제나 날마다 사랑하시면서 우리를 위하여 성령 하나님께서 숨 쉬듯이 우리의 호흡을 세시면서 우리의 안과 밖의 모든 일들에 관하여 관심을 가지고 주관하시고 치리하시며 도와주시고 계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참된 평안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 평안이야말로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평안이요, 악한 사탄 마귀가 만지지도 못하고 건드리지도 못하는 평안인 줄 믿습니다. 오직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점철된 평안이요, 이 평안을 통하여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안으로 우리가 더 깊이 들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너무나 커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무엇을 드려도 아깝지 않은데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가 적은 물질로 주님 앞에 올려드렸사오니 이 물질을 통하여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어 주님의 권능과 주님의 놀라운 능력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경험이 우리의 신앙 가운데에 있게 하옵시고 우리의 심령이 기뻐하며 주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감사의 제목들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열방축복장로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제단에 아버지 흘러나오는 생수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목을 축이고 또 심령을 축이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영육간의 모든 문제를 아버지 해결하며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놀라운 우리 귀한 산 말씀의 제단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이여 이 놀라운 일들이 아버지 이 저녁에 이 근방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널리 퍼지고 소문이 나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긍휼히 여길 자들이 들어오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자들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원합니다.
아멘.
물권자 보내주시고 기도자 보내주시고 봉사자들 보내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우리 아버지 공규봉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사모님 목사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심으로 아버지 더 큰 영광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더 큰 아버지 제자들을 삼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곳에 드나드는 모든 목사님들과 또한 아버지 모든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참된 평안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권면 교통하심이 오늘도 진정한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위하여 우리의 모든 것을 쓰리라 드리리라 결단하며 주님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기를 원하는 각인의 심령 심령 위에, 가족과 건강 위에, 그리고 직장과 사업터 위에, 그 자녀들의 모든 하는 일들 위에, 아버지 하나님 또한 주님을 경외하며 두려워하는 경, 위정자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을 위하여 물심양면으로 돕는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위에, 형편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